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학생들 사이에 주님 은혜를 더 부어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때를 놓치지 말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배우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여기지 말라. 가라사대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너를 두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이 절 말씀입니다. 음, 여러분 중에는 아직 예, 대학교 들어갈 예, 나이가 다 안 됐어요. 예, 예전에는 우리 교회도 예, 대학생이 대, 아니, 저, 고등학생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죠. 음, 대학을 갈 때 되면은 음, 때를 잘 맞춰야 돼요. 음, 수시가 있고 정시가 있고 원서를 낼 때가 있고 뭐, 음, 서류를 내야 되고 어, 등록금을 내고 이런 시기가 있는데 그 시기를, 시기를 때를 잘 맞춰야 돼요. 자칫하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점수임에도 불구하고 불합격되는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때를 잘 지켜야 돼요. 그래서 언제는 어느 때는 뭐를 해야 되고 어느 때는 뭐를 해야 되고. 요즘은 또 때를 또 어떤 때 때를 맞춰야 됩니까? 예, 그 코로나, 어, 코로나 어, 예방주사를 맞는데도 역시 본인의 나이 때에 맞춰서 예약하고 맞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음, 뭐 잔여 백신 맞으려고 해도 열심히, 예, 찾아야 되고, 예, 지난번에 어떤, 음, 친구는 세 시간을, 예, 노력을 해가지고 잔여 백신을 찾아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예, 때라는 것이 있어요. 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어떤 친구는 보면은, 음, 학-, 집에서 미리미리 학교 갈 때 미리미리 나오면 좋은데, 예, 앱을 보고서 이제 버스 오는 시간을 봅니다. 버스 오는 시간을 보고서 야, 이제 나가면 되겠다 해서 꾸역꾸역 나가는데 나오다가 뭐 잊어버리죠. 그래서 결국은 그 천천히 최대한 시간 맞춰서 타려고 하다가 뭔가를 잃어버리고 해서 버스를 놓치고 그 다음 버스를 타고 그래가지고 학교 지각하고 이런 또 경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또 비행기는 더 정확해야 돼요. 그런데 그 비행기 시간에 못 미쳐가지고, 예, 그 못 맞춰가지고 외국 출장이, 예, 실패로 돌아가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습니다. 때를 잘 지켜야 돼요. 자, 어, 이게 뭔, 뭐 같아요? 얼마 전에 에, 쿠팡 건물에서 물류센터에서 불이 어마어마하게 났죠? 자, 이때는 어떤 때냐면은 에, 골든타임에 맞춰가지고 에, 소방관을 투입해서 에, 화재를 진압하고 사람을 에, 건져내고, 이렇게 화재는요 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예, 물론 예, 도로에서 누군가가 넘어졌을 때, 쓰러졌을 때 그분에게 골든타임 내에 예, 심폐소생술하고 응급, 응급처치하고 응급실에 예, 옮겨가는 그런 예, 골든타임들이 있어요. 예, 때를 놓치면 예, 큰 일이 생깁니다. 자, 이 모든 때들이 있는데 그 모든 때보다 아주 제일 중요한 때가 뭘까요? 우리 생명과, 아, 육체적인 생명들에 대해서는 얘기했, 얘기했지만 지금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우리의 영원한 생명과 아주 아주 중요한 때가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 문 밖에, 우리의 마음 문 밖에 서서 두들기고 계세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노크하실 때 우리의 마음을 문을 향해서 문을 열어라. 내가 너의 마음에 들어가기를 원한다. 이러할 때가 가장 중요할 때예요. 여러분, 이 골든타임, 그리고 비행기 시간, 버스 시간, 원서 내는 시간, 이 모든 것이 다 중요하지만 이 모든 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 바로 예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향해서 음, 마음의 문을 열어라. 너의 마음 가운데 내가 들어가기를 원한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이때 가장 중요한 때예요. 이때는 구원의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건 언-, 언제 같아요? 아, 노아 때예요. 어, 노아의 때에, 어, 수많은 사람들이, 에, 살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는데, 어, 어떤 분은, 어, 이 노아의 때를 계산할 때 지금 현재 인구보다도 훨씬 많았을 수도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어, 성경적으로 보면은, 어, 바다가, 어, 오늘날의 바다만큼 그, 그렇게 크지 않았을 가능성도 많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분명한 것은 비가 안 내렸대요. 예, 그 밑에서부터 안개가 올라와가지고 지면을 적셨더라 이런 말씀이 있고 비가 내렸다는 얘기가 없어요. 그런데 노아의 때에 예, 육지에 커다란 배를 만드는 노아를 향해서 수많은 사람들은 비웃었을 거예요. 어. 자, 어, 그러나 예수, 그 노아는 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러한 경고를 그들에게 말을 했겠죠. 그리고 어, 수많은 사람들을 설득했겠지만 그들이 듣지 않았고 다만 짐승들만 태울 수밖에 없었어요. 노아의 말을 듣고 이때라도 노아의 배에 탔으면은 구원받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한 명, 노아의 가족 외에는 한 명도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물에 잠겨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두들겨도 노아도 열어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문을 닫아버리니까요. 사람이 인정상 어, 누군가를 더 어, 하나님을 믿고 어, 더 천국에 데려가고 싶어 할지라도 하나님이 때가 되면 그것도 닫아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때가 중요합니다. 그 때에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때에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예수님을 영접해야 돼요. 때를 놓쳐버리면 방주의 문이 닫히고 이제 앞으로에 있을 일은 뭐냐면은 방주의 문이 닫히듯이 심판이 시작됐을 거예요. 네. 방주의 문이 닫히듯이 더 이상 기회가 여러분에게 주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지금이다라고 얘기할 때 마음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이다라고 얘기, 말씀하실 때 영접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 청소년들, 오늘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우리 아동 청소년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거야. 얘야, 나를 믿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렴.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너의 모든 죄를 다 사했다. 이렇게 예수님은 다정다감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의 문을 두들기고 계신 거예요. 근데 많은 친구들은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의 복음을 얘기할 때 많은 친구들은, 여러분 친구들에게 전도해봤어요? 그때 여러분의 친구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반복적으로 얘기하면 안 듣죠. 그렇죠? 안 듣죠. 됐거든요.
너나 계속하세요. 이런 말을 들을 수도 있어요. 자, 듣고 싶지 않아서 듣지 않는 사람은 너무너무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네. 귀를 막는 사람들은 진짜 불-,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지만 혹 이 말씀을 듣는 친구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 친구처럼 됐거든요 하는 친구도 있을 수도 있어요. 형식적으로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거는 무서운 결과를 가져올 거예요. 예수님의 초점을 거부하고 예수님의 여러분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향해서 노크하는 것을 거부하고 구원의 때를 놓쳐버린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노아의 때에 그들이 물에 잠겨 죽었듯이 이제 온 인류, 온 세상이 마지막이 되는 그때에 하나님은 모든 자를 심판해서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들은 지옥에 던져질 거예요. 지옥에 던지는 겁니다. 여러분, 지옥에 던져지기를 원합니까? 천국 가기를 원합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를 향해서 말씀, 말씀을 했어요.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다. 지금은 바로 구원의 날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죄 없는 사람이 있나요? 모든 사람이 죄를 있어요. 죄가 있어요. 여러분, 아, 나는 그래도 남들보다 착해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여러분만 할 때 내가 제일 착하다고 생각했어요. 다른 친구들은 나쁜 짓들 많이 하는 걸 내가 봤거든. 나쁜 짓들 많이 하고, 선생님 눈 속이고 딴짓하고. 근데 나는, 음, 나는 내가 먼저 누구에게 시비 걸지도 않고 남의 돈을 떼먹지도 않고 거짓말도 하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음, 나는 착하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다른 친구들 때릴 때도 나는 착하다고 생각했어요. 왜, 왜 그러냐면 나는요 먼저 시비 건 게 아니라 저 친구가 먼저 시비 걸었으니까 그 친구를 버릇을 고쳐주려고 내가 때렸, 때렸을 뿐이지 내가 진짜 나쁜 마음이 있어서 그 나쁜 마음이 있어서 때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제일 차다, 착하다고 생각했는데 내 자신이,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내가 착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그걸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보십시오. 여러분이 죄가 있는지 없는지.
근데 죄의 결과는 조그만 죄라도 있으면은 하나님은 완벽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곁으로는 조금이라도 죄 있는 자는 하나님에게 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갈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자는 지옥에 떨어지고 사망의 결과를 얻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에 빠진 인간은 음, 심판 가운데 있지만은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에, 예, 그 황금, 음, 황금 성전이 있고, 예, 각종 그 보석으로 장식된 그런 예, 성이 있고 생명수가 흐르는 그런 천국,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고 영원한 생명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예, 인간의 형편과 환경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하나님을 향해서 본능적으로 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각종 착한 일을 많이 해가지고 착한 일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천국 갈까 싶어서 착한 일을 하지만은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그 간격을 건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학문을 통해서, 학문을 통해서 진리를 탐구하고 진리를 찾아가려고 하는데 역시 인간의 머리로는 진리에 다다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각종 종교의 모습, 음, 종교가 많이 있죠. 기독교, 천주교, 불교, 이슬람교, 샤머니즘, 비, 미신, 별의별 종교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 모든 종교, 이 교회라는 그 종교를 포함해서 모든 종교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이 아니에요. 교, 교회에 와가지고 종교 행사에 열심히 참여한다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네. 물론 다른 종교는 더더욱 안 돼요. 음. 그러면 종교 행사에 많이 참여해서 교, 교회에 와서 종교 행사에 많이 참여해도 천국에 갈 수 없다면은 과연 우리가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어쨌든 우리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장벽이 있습니다. 그 장벽을 우리가 벗어날 수가 없어요. 자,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예수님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교회에 와서 예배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온라인 예배를 열심히 틀어놓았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몸뚱아리만 와 있어서는 안 되고 우리 마음의 중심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돼요. 예수님을 영접해야 돼요. 어쨌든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에요. 유일한 길입니다. 왜냐하면 그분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를 대신해서 대속의 죽음을 죽어주셨기 때문에. 사람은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죽음은 육신의 죽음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죽음, 영적인 죽음까지 포함해서 인간은 죄로 인해서 죽어야 합니다. 하나님에게만이 영원한 생명이 있고 풍성한 천국이 있습니다. 우리도 죽지 아니하고 영생에 이르고 풍성한 저 천국, 넉넉하고 풍요로운 저 천국에서 우리가 살 수 있으면 좋은데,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는 인간의 죄로 인해서 간격이 벌어졌고, 가던 길에 바로 그 구덩텅이에 빠져서 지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무도 하나님 나라에 인간의 힘으로는 갈 수 없습니다. 과학의 힘으로도 갈 수 없습니다. 돈의 힘으로도 갈 수 없습니다. 학문의 힘으로도 갈 수 없습니다. 아무리 선행을 많이 해도 갈 수 없습니다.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해도 갈 수 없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영혼을 갈구하게 됐습니다. 천국을 갈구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명이 본래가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전혀 갈 수 없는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심으로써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다리가 되어주셨어요. 중보자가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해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은 우리가 지옥으로부터 지옥의 공포와 그 두려움에 빠지지 아니하고 우리는 천국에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원한 생명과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부르실 때 때를 놓치지 않고 마음에 영접하는 겁니다. 여러분, 젊다고 여러분 스스로가 자만하지 마세요. 기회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어쩌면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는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마음에 이 때를 놓치지 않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지옥에 던져지지 아니하고 심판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다다르기를 원하는, 영생을 얻기를 원한다면 제가 간단하게 기도할 테니까 그 기도를 따라하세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많은 죄를 짓고도 내가 죄인인 줄 몰랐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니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 때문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고 넉넉하지 못하고 늘 고통 속에 있으며 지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대속의 죽어, 대속의 죽음을 죽어주심으로 나를 구원하시기를 원했습니다. 이제 내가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내 인생을 다스려주세요. 이제 나는 예수님을 구주로 삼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지금 곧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려주시고 나의 왕이 되어주시옵소서. 이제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고 천국에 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예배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